신명기 16장입니다. 15장에 이제 이어서 15장에는 이제 면제년, 종을 이제 종도 안식해라라고 이야기를 했죠. 그리고 또 처음 난 가축을 제사 지낼 때 어떻게 해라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오늘은 이제 그 다음에 유월절, 칠칠절, 초막절 이제 재판에 대한 그런 규례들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빕월을 지켜 네 하나님 여호와께 유월절을 행하라. 이는 아빕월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밤에 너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음이니라.
자, 아빕월이 몇째 달이에요?
1월 달인가요?
예, 첫 번째 달이죠. 네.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소와 양으로 네 하나님 여호와께 유월절 제사를 드리되 유교병을 그것과 함께 먹지 말고 이레 동안은 무교병 곧 고난의 떡을 그것과 함께 먹으라. 이는 네가 애굽 땅에서 급히 나왔음이니 이같이 행하여 네 평생에 항상 네가 애굽 땅에서 나온 날을 기억할 것이니라.
자, 지금도 이 사람들이 이제 <laughs> 유월절 지키고 있습니다. 예.
그 이레 동안에는 네 모든 지경 가운데 누룩이 보이지 않게 할 것이요 또 네가 첫날 해질 때에 제사 드린 고기를 밤을 지내 아침까지 두지 말 것이며 유월절 제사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각 성에서 드리지 말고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네가 애굽에서 나오던 시각 곧 초저녁 해질 때에 유월절 제물을 드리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그 고기를 구워 먹고 아침에 네 장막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너는 엿새 동안 무교병을 먹고 일곱째 날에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성회로 모이고 일하지 말지니라.
자, 이게 이제 유월절 제사인데요. 유월절 되면요, 굉장히 축제랍니다. 그리고, 심지어 여기, 그 누룩을 보이지 말게 하라 그랬죠.
네.
누룩 보이지 말게 하라 그래요. 그래서 이게 이제 누룩이 있는 거는 다 이제 버리니까 이때 이 사람들이 혹시 이제 그 소파에 누룩이 끼었나 해가지고 부자들은 청소 안 하고 버린답니다.
아.
그럼 이제 유학생들이 그거 가지고 <laughs> 와서 살고 이제 그런다는데, 자, 칠칠절 보겠습니다.
<laughs>
일곱 주를 셀지니 곡식의 낫을 대는 첫날부터 일곱 주를 세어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칠칠절을 지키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복을 주신 대로 네 힘을 헤아려 자원하는 예물을 드리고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있는 레위인과 및 너희 중에 있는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할지니라. 너는 애굽에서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고 이 규례를 지켜 행할지니라.
자, 여기 이제 오순절이라고 하고 칠칠절 이랬어요. 오순절은 사실은 칠칠 그 다음 날이죠.
그 다음 날이 사실은 오순절이잖아요.
예. 같이 이제 연결이 되는데, 칠칠절 이야기하고 있고, 자, 초막절 보겠습니다.
50대.
너희 타작 마당과 포도주 틀의 소출을 거두어 들인 후에 이레 동안 초막절을 지킬 것이요 절기를 지킬 때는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거주하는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즐거워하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너는 이레 동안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절기를 지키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모든 소출과 네 손으로 행한 모든 일에 복 주실 것이니 너는 온전히 즐거워할지니라. 너의 가운데 모든 남자는 1년에 세 번 곧 무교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여호와를 뵈옵되 빈손으로 여호와를 뵙지 말고 각 사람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복을 따라 그대로 그 힘대로 드릴지니라.
자, 그래서 오늘 3대 절기가 뭐예요, 지금? 예.
유월절, 칠칠절 초막절.
유월절.
예, 그렇죠. 이제 무교절 이제 유월절이라 그러죠. 그 사람들이 이제 아까 신약에 보면 무교절 때 와가지고 77절까지 있으니까 50일 동안, <laughs> 그러니까 오는 거 치면 60일 동안 이렇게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그럼요, 두 달 동안 있다가 나중에 오순절에, 예, 지금 무교절에 누구죠?
그럼 두 달 동안 있는 거네요. 아, 음,
무교절에 누가 죽습니까? 예수님 죽잖아요.
네,
이제 나중에 그러니까 오순절에 성령이 이제 임했던, 이제 그때 이제 각 그당 유럽의 각지에 흩어져 있던 사람들이 예루살렘에서 경험한 거죠.
임하시고,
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각 성에서 네 지파를 따라 재판장들과 지도자들을 둘 것이요 그들은 공의로 백성을 재판할 것이니라.
예,
너는 재판을 굽게 하지 말며 사람을 외모로 보지 말며 또 뇌물을 받지 말라. 뇌물은 지혜자의 눈을 어둡게 하고 의인의 말을 굽게 하느니라. 너는 마땅히 공의만을 따르라. 그리하면 네가 살겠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을 차지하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쌓은 제단 곁에 어떤 나무로든지 아세라상을 세우지 말며 자기를 위하여 주상을 세우지 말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느니라.
자, 이게 이제 두 개인데 오늘 이제 공의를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 뇌물 받지 않는 거. 지금도요, 이스라엘 총리가 뇌물 받아가지고 <laughs> 뭐 고생을 많이 했죠. 이제는 총리가 바뀌었지만 이게 쉽지가 않은 거죠. 이게 공의를 행하는 게. 그리고 관리들이 공의로 재판하는 그렇게 어려운 거예요. 왜냐하면 양쪽 사방에서 오니까.
음,
그래서 이게 우리가 솔로몬이 이야기했잖아요.
네,
재판하는 곳에 뭐가 있다고? 불의가 있다고 이야기했는데, 참 그러니까 이 우리가 우리나라에도 지금 불신의 리스트가 있는데 <laughs> 종교인들뿐만 아니라 재판장들, 검사들, 국회의원이 제일 불의가 많고 뇌물 제일 많이 받고 힘이 제일 좋으니까, 예, 그런 거죠.
음,
뭐 여러 그렇지 않도록 장치를 다 해놨는데, 그러니까 이 판사들은 자기 번호를 못 가게 돼 있어요. 전화번호를 외부에 뭐 노출을 못 하게 돼 있어.
음,
왜냐니까 이게 뇌물 이렇게 할까 봐서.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하잖아요. 자, 그러면서 또 여기 아세라상, 여기서 22절에 주상이라고 그랬는데, 주상이 왜 주상이냐니까 기둥주예요. 기둥주. 그러니까 영어로는 필라예요.
기름.
필라. 기둥같이 된 그 우상을 섬기지 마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제 뭐 유월절, 칠칠절, 초막절, 재판 규례까지 다 했고, 마지막에 또 하기로 우상 세우지 마라. 그러니까 이 우상을 세우면은 이 여기에 나오는 이 모든 것들이, 여기에 나오는 모든 것들이 다 무시가 될 수 있습니다.
음,
이제 다음 장에는 계속 17장에는 이제 왕과 제사장, 레위인 뭐 이런 규례들이 나오는데, 자, 17장에서 만나겠습니다.
음.